The falling leaves drift by the window, the autumn leaves of letting go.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es, the sunburn I used to hold. 1, 2, 1, 2. Since you went away, the days was froze, and soon I hear or winter snow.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Since you went away and days were froze, and soon I hear winter snow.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But I miss you most of all, my darling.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When autumn leaves start to fall. 감사합니다.
네. 얼마나 한참을 서 있었는지. 아, 네.
이제야 알겠어.
네, 도보님께서 오늘 슈가맨인 줄 알았습니다. 네, 강성연님께서 나오셨는데요. 오늘 이 남편, 예, 두 분이 부부신 거 여러분 아시죠?
네? 정말요?
예, 이제 공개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 네.
그동안 숨기셨는데 예, 오늘 이 자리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laughs>
두 분, 예, 결혼했고요.
됐어요.
아이도 있고요.
네.
네네네. 자, 나옵니다. 네.
네, 우리 이제 결혼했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 노래를 Autumn Leaves를 듣고 많은 분들의 반응이 아, 이게 그 노래였어?
네.
라고 하는 반응이 되게 많고요. 그리고 정말 귀에 익었다는 거죠. 아, 근데 오늘 두 분이 이렇게 무대에서 같이 서보신 적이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얼마 만이시죠?
기억이 안 나는 거니까 꽤 오래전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공연하는 걸 정말 즐기고 행복해해서 1년에 그래도 적어도 한두 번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꼭 만들었었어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런데 마음 아프게 우리가 지금 코로나 시대를 통과하고 있으면서 작년 겨울부터 이게 멈춘 것 같아요.
아, 그쵸. 네네네. 네.
저희가 함께 공연하는 게.
아, 그래요.
네.
지금 김가온님께서 굉장히 추우신가 보이네. 말이 좀 빨라지고 몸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벗어드릴까요?
아니, 그러지 마세요. <laughs>
자, 지금 일단 진행이 조금 빠르게 하겠습니다. 근데 다음 곡은 Change the World였죠? 근데 제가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왕의 남자에 또 장녹수로 출연하지 않았습니까?
네.
한번 풍악을 울려라.
명 MC인데요.
풍악을 울려라 한번 해주시면 네, Change the World가 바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왕의 남자라는 영화 보신 가구 꼭 불 한번 깜빡해주세요. 아, 네, 한 가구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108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기.
와, 네네, 네, 왕의 남자.
오, 또 여기도 왕의 남자.
자, 저는 봤습니다.
네, 지금 너무 네.
네, 저희 아내하고 손잡고 봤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그때 그 심정으로 예, 풍악을 울려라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네네.
지금 본분을 잊으신 것 같은데요.
네.
다음 곡이 저희 마지막 곡입니다.
아, 진짜요?
네.
여러분 마지막 곡이라고 하는데요.
네.
지금 관객분들은 이 공연이 좀 더 되길 바라고요. 스태프들은 다 공연이 빨리 끝나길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애매한 상황인데요.
네.
네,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라고 하는데 정말 아쉬운데 여러분 한번 불을 많이 깜빡이시면 <laughs> 한번, 예, 한 곡 정도 더 해주실 수 있겠죠? 그때 가봐서.
네, 알겠습니다.
네.
그때는 뭐, 그때 가봐서.
네. 여러분 하는 거 봐서.
아, 그리고 네, 그리고 사회자님 저도 지금 눈빛을 볼 수는 없죠.
네.
저기 막 후레쉬 펑 돌리시고, 네, 저도 이렇게 눈을 관객분들을 보고 소통하고 이야기하면 좋겠는데, 저도 이제 내려가면서
와, 네네. 네. 네. 네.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아, 말씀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네.
저는 너무 감동적이에요. 오늘 사실 아이들 데리고 엄마로서 이 자리에 왔고, 그냥 여러분들 더 즐겁게 공연 관람하시라고 제가 서프라이즈로 이렇게 나왔는데, <laughs> 네, 근데 제가 정말 너무 감동해요. 이런 공연은 아마 지금 우리가 이 시기에 네, 너무 특별하고 또 감동적이고 정말 평생 기억에 남을 공연이 될 것 같아요.
네. 아시아 최초입니다. 아시아 최초로 아파트에서 관객 없이 공연. 네.
우리가 비록 이렇게 눈을 마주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시기를 잘 통과해서 여러분들과 언젠가 이 김가온 트리오 또 그리고 더 많은 뮤지션들과 함께 눈으로 가슴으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의 자리에 꼭 여러분들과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힘내세요.
네.
네.
와, 지금 강성연님 말씀하신 요 그림이 유튜브 썸네일각 너무 예뻐요. 요 새벽음악 했을 때 조금 아쉬웠는데 이렇게 딱 오니까
네, 이놈 썩 물러가거라.
알겠습니다.
왜 이렇게 말이 많느냐? 무엄하게.
죄송합니다.
자, 우리 김가온 트리오, 우리 지금 힘든 국민들을 위해 풍악을 울려라!